무조건 버티고 성장해 나가면 반드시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2003년에 국내 1세대 세탁업 ERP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세탁소 프로그램이 그때는 대한민국에 전무했습니다. 세탁소의 99%의 사장님들이 장부에다가 고객의 정보를 적고 기록하고 그렇게 관리를 하는 되게 무제한 시장이었고요. 2003년부터 현재까지도 약 3,000군데 가까이 되는 세탁소가 저희의 세탁소 관리 프로그램을 쓰고 있습니다. 자금적인 부분, 남겨진 부채, 책임을 져야 되는 이제 부양가족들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많았고, 이 사업을 놓을 수가 없는 이유가 누군가는 이 세탁업 전통시장의 소상공인을 지키고 이분들과 상생의 혁신을 해야 된다는 거를 알고 있고요. 소상공인들이 살아야만 디지털 전환의 혁신도 의미가 있는 거라고 해서 결국은 제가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다시 차근차근 해보자. 그래서 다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2025년도는 저희 팀들한테, 저한테도 마찬가지고 좀 울컥한 한 해였던 것 같고요. 과거에는 제가 조금 너무 조금 부족해서 정부 지원 사업이라는 걸 전혀 몰랐었고, 정부 지원 사업이라는 거를 이제 좀 많이 알게 되었고, 그게 저희한테 되게 많은 도움이 됐었고요. 작년도에 이 창업진흥원하고 구글에서 운영하는 구글 창구 6기가 있었는데 100개의 기업을 선정을 해서 최대 2억까지 지원해주는 사업인데, 작년에 선정이 돼서 1억 3천이라는 돈을 가지고 굉장히 마케팅에도 많이 집중을 했고 제품 고도화에도 집중을 해서 빠르게 성장을 했습니다. 올해는 초기 창업 패키지도 합격을 했었고, 재도전 성공 패키지도 합격을 했었고, 재도전 창업기업에 이제 선정이 돼서 수상도 받았고, 개인적으로는 재도전 사례 공모전에도 좋게 봐주셔서 대상을 좀 받아서 너무 의미 있게 한 해를 마무리하였습니다. 한 분야에 미친 듯이 파고들고 집중하고 그리고 무조건 버티면서 멈추지 말고 성장을 하면 어느 순간 정말 좋은 파트너가 좋은 환경이 나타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의 부족한 저의 모습을 하루하루 성장해 가면서 최종적으로 가고 싶은 목표로 향해 가는 하루의 하루의 발걸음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미국을 시작으로 해서 해외 쪽으로 이제 많은 세탁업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환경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